영상이 두, 네, 영상이 두 번 나눠져 버렸어요.
확률이 오늘 당첨이 자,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부터 열리는 재판 네 차례
음, 근데 도티님 바지가 회색이더라고요. 이걸로도 약간 허전한 것 같은데.
일단 사재기예요.
일단, 음,
그러니까 네 명 정도만 가질 수 있는 이 당첨의 기회. 저는 오늘 그 네 번 중 세 번 도전을 일단은 첫 번째 그 처음 했었을 때가 팔 대
수연 색깔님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메이비, 우왕뿌왕.
이, 지난번에 제가 그, 어, 갔었을 때가 오 점 오 대 일, 그리고 제가 이번에 도전했을 때가 사 대 일.
그럼 이거만 디디, 디디,
좀 약간 그 경쟁률이 낮아진 거거든요.
됐다, 디디,
그렇기 때문에 제 확률이 높았다고 좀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좀 사람들이 좀 많이 주는 내용인 거죠.
피, 티,
그런데 이제 네 번 중에 세 번이나 당첨이 된 거잖아요.
와이.
사실 세 번 다 갈 수는 없으실 텐데 하나를 좀 저한테 양보를 해주시면
메이비님의 이 색깔.
저도 그러고 싶고 아니면 상품권도 얻어가서 제가 팔고 싶지만 네, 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차라리,
왜냐하면 일단은 제가 인적사항을 제출을 했고, 그리고 내일, 아, 제가 이 해당 주일에 신분증과 함께 이 당첨권을 사실 가져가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양도가 안 된다는 거군요.
네, 돛,
그러니까 사실상 본인 확인을 하기 때문에 양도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당첨권이 좀 붙어 있는데 그거 다 일일이 떼야 됩니다.
깍!
떼가지고 다시 신분증과 함께 일일이 떼서 신분증과 함께 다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 붙여놓은 거군요.
네, 잠깐 이거 풀로 붙여놓은 거라 나중에 옮겨야 됩니다.
어, 됐다. 그걸 하얀색으로 다시 하고,
예. 어렵게 당첨이 됐고 다른 사람들이 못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일단 빛깔을 코아님의 머리 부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또 가서 현장 취재 열심히 하고 오시는데 어쨌든 그런 좀 의문도 생겨요.
오, 됐다. 오,
퇴근하고요. 네, 제가 신중하게 가면서 새로운 양도 탈 수 있도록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엔 이 청록색. 어, 여기도 해야 되겠다. 청록색.
사실 근데 당첨 기자 달리 이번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투표를 좀 거부하고 이런 정해진 시간까지 듣고 갔거든요.
이 아니라 도티님 빨간색 됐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예, 제가 사실 오늘 좀 더 카메라에 많이 좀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이미지 처리 중.
근데 그래서 못했던 이유가 일단은 기자를 너무 불신하더라고요.
블루 없음.
언론사들을.
무지개.
언론사를 불신한다. 예, 제가 만났던
오, 됐다. 이거 괜찮나요, 이게?
언론이 나서서
어?
많이 마음을 아프게 했다, 뭐 이런 얘기를
됐다. 완성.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재판을 보고 판단.